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탠드형 얼음정수기 AJS 모델의 절전 기능과 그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AJS 얼음정수기에 탑재된 절전 모드는 대기 중 전력 소모와 표시등의 밝기를 줄여 전기를 효율적으로 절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절전 모드를 활성화하려면 절전 표시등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절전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버튼을 누르면 절전 표시등이 켜지고 동시에 에너지아이 기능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들립니다.
에너지아이 기능이 설정되었습니다.
어둠을 약 2초간 감지하면 모든 표시등의 밝기가 어두워지며 절전 모드가 적용됩니다. 절전 기능이 켜진 상태에서는 제품에 내장된 야간 감지 센서가 주변이 일정 시간 이상 어둡다고 판단할 경우 정수 표시등을 제외한 모든 표시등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도 제품은 정상 작동하며 사용자가 버튼을 조작할 경우 표시등이 다시 켜지면서 밝기가 원래대로 복구됩니다. 절전 기능을 해체하고 싶으신 경우 절전 표시등이 켜진 상태에서 절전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에너지아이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
그럼 에너지아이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와 함께 절전 모드가 종료됩니다. 표시등 밝기와 기능이 일반 모드로 되돌아갑니다. 참고하실 점은 절전 모드를 사용하는 야간 동안에는 전력 절감을 위해 제빙 기능이 자동으로 중지됩니다. 따라서 야간이나 장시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절전 기능을 활용하시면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되며 필요시 언제든지 해제하여 제빙 기능을 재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